십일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제오십이 기 브이아이피 성경 공부 삼 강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이백오 호에서 있습니다. 해당되는 성도님들은 꼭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본당에서 침례식이 있습니다. 은혜로운 침례식이 되도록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리며 또한 함께 참여하셔서 침례받는 성도님들을 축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십이월 일일 다음 주일에 있을 선교바자회를 위한 물품을 도네이션 받습니다. 도네이션 물품은 새 것 또는 새 것 같은 중고 물품으로 한정합니다. 도네이션을 원하시는 분들은 선교부에 문의하시기를 바랍니다. 이천십구 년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파인서밋 크리스천 캠프에서 있습니다. 이 부 예배 후부터 로비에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자녀들의 영적 성숙을 위해 많은 기도와 참여를 바랍니다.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